그리고 사실 이제 여기 중에서도 게임을 개발하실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게임을 어느 정도 개발하다 보면 정말 연락들이 많이 오게 돼요. 어디서 알았는지는 모르는 연락들이 오게 되는데 이제 연락이 오면서 저희한테 많은 제안도 들어오기도 하고요. 근데 그 제안들이 이제 저희가 이제 게임을 만드는 기획 의도라든지 저희 여건이랑 상관없이 아, 좀 이거를 이렇게 바꿔서 돈을 더 벌게끔 해보자, 뭐 이렇게 해보자는 여러 가지 제안이 많이 들어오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그럴 때마다 다 그걸 듣고 아, 그래, 나는 돈을 많이 벌어야겠다 하고 이제 고치려고 하게 되는 순간 이제 그렇다고 딱 돈을 정말 잘 벌어지고 이렇게 사람들이 연락 오는 대로 행동을 한다고 저희 게임이 잘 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주변 결과를 봤을 때도. 그랬을 때 정말 중심을 잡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희 팀은 계속 게임을 만들 거고 저희에게 연락 오시는 분들도 다 목적은 다른 거예요. 저희랑 목적이 다르기 때문에 아, 정말 왜 게임을 내가 어떤 게임을 만들고 싶고 그 게임을 어떻게 하고 싶은가 이렇게 중심을 잡는 것이 정말 중요했다고 생각합니다.